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5등급 차량 도심 운행 제한 첫날이었던 어제 하루 동안 416대가 단속됐습니다. 한 대당 과태료가 25만 원이니까 총 1억 원이 넘는 통지서가 발송된 겁니다. 시간이 갈수록 단속되는 차량들은 줄어들겠지만 반대로 서울의 미세먼지가 얼마나 줄어들지 쌍심지를 켜고 보는 분들은 많아지겠죠. 12월 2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공동주택과 상업시설이 추진되는 유엔사 부지에 대해 조망권을 이유로 일부 주민들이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서울 자치구 예산이 처음으로 1조 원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강남구가 1조 162억 원 규모의 새해 예산안을 세웠습니다. 금천구가 주거지 정비와 기반시설 마련 등 2040 도시종합관리계획 수립과정 초기부터 구민계획단의 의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종로구의회가 광화문 광장의 집회로 인한 소음 피해와 쓰레기 처리 비용을 보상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엔사 부지는 용산 미군기지 반환의 첫 시작입니다. 이 땅은 민간 건설사에 매각돼 현재 복합개발 사업이 추진 중인 가운데 인근 주민들이 사업계획 재검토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첫 소식 이재용 기자입니다.
2년 전 민간 건설사에 매각된 옛 유엔사 부지입니다. 총 면적만 51,753제곱미터로 현재 426세대의 공동주택과 상업시설이 들어서는 복합개발 사업이 추진 중인데 이 사업 계획의 재검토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고밀도 개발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조치해야 할 것입니다. 녹사평대로의 호텔 등 상업시설을 배치하고 주거동은 주거지역 쪽으로 변경토록 조치한 후.
아파트 맞은편엔 가칭 용산공원이 들어설 예정인데 사업 계획에 따라 들어설 호텔과 오피스텔 등이 공원의 조망권을 가로막지 않도록 시설 배치를 변경해달라는 겁니다.
서울시에서는 건축심의 전에 이 내용이 수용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 이후에 건축심의를 진행하는 것이 일의 순리대로 진행되는 것이고 행정 절차의 번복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사업은 지난 10월 교통영향평가를 마치고 서울시 건축위원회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영향평가 심의에서 건축 계획이 변경된다면 건축심의 절차는 다시 밟아야 됩니다. 환경영향평가 심의는 해당 사업의 건설사가 최종 보고서를 제출하면 진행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송파구가 내년 삼표산업의 풍납공장 부지에 대한 강제 수용 절차를 추진합니다. 송파구는 서울시 지방토지수용위원회의 부지 수용 재결에 따라 내년 1월 10일 이후 풍납공장의 부지 소유권 이전 절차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풍납공장에 대한 보상금은 544억 원으로 책정됐고 삼표 측이 보상금을 청구하지 않더라도 송파구는 법원에 보상금을 공탁해 소유권을 이전받을 방침입니다. 그동안 송파구와 삼표 측은 대법원의 풍납공장 이전 판결에 따라 손실보상액 협의를 진행했지만 삼표 측이 무응답으로 나와 송파구는 서울시에 수용 재결을 신청했습니다. 강남구의 한 해 예산이 처음으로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복지 예산을 중심으로 한 내년 예산안은 1조 162억 원 규모입니다. 행정사무감사를 마친 강남구의회는 본격적인 예산 심의에 들어갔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사실상 민선 7기의 첫 해를 마친 정순균 강남구청장이 내년 예산안 심의를 강남구 의회에 요청했습니다. 예산 규모는 1조 162억 원, 올해 대비 16.6%인 1,446억 원이 늘어난 겁니다. 개별 공시지가와 주택가격 상승에 따른 재산세 증가, 기초연금과 아동수당 확대에 따른 국시비 보조금이 증가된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예산은 스마트시티의 본격적인 추진과 생활 기반 시설 확대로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사업에 집중 투자됩니다. 복지 예산은 4,007억 원으로 전체 40%에 달합니다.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스마트시티 강남 만들기와 지역 공동체 조성, 주민께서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사업 및 SOC 시설에 집중 투자함으로써.
행정사무감사를 마친 강남구의회는 지난 26일부터 안건 심사를 마치고 본격적인 내년 예산안 심의에 들어갔습니다. 상임위원회별로 해당 부서의 국과장과 직원들을 불러 예산의 필요성과 쓰임새에 대해 적절한지 꼼꼼히 따져 물었습니다.
이거를 하시겠다는 의지가 있었으면 일단은 조례는 먼저 만드셨어야 되는 게 아닌가.
우리가 지금까지 관행적으로 해서 부담을 해왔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좀 더 따져봐야 되지 않을까.
강남구의회는 오는 5일부터 16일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어 상임위원회 심의를 거쳐 올라온 예산안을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지자체에서 큰 사업을 진행할 때 거치는 주민 의견 수렴 절차. 그동안은 의례적이고 형식적인 부분도 많았죠. 금천구에서는 장기적인 개발계획 수립 초기부터 주민 목소리가 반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엄정규 기자입니다.
금천구의 20년 후 미래 모습이 담길 2040 도시종합관리계획. 현재 전문 용역이 진행 중으로 이르면 내년 말쯤 수립 절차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계획 수립 과정에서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주민들의 참여입니다. 지난 7월 금천구는 주민과 전문가가 참여한 가운데 대토론회를 진행한 데 이어 최근에는 구민계획단도 구성을 마치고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27일 열린 워크숍에서는 주민들이 원하는 마을 모습을 두고 열띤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쓰레기를 남의 집 앞에 몰래 갖다 버리고 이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쓰레기 없는 마을이 되었으면 하는 게.
강남순환도로가 개통하고 나서 소음이나 또는 먼지, 분진 이런 걸로 인해서 상당히 우리 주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어요. 단시간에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그 구민계획단 이런 게 좀 하면서 이게 좀 활발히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마을의 생활 불편 그리고 개선점을 하나하나 써붙이다 보니 준비한 종이가 모자랄 정도입니다.
우선 이동이 실제적으로 저층 주거지여서 생활 속에 그런 작은 문제 해결해야 될 것이 많아서 아마 많은 것 같아요. 주민 참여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마을이 되면 좋은 마을이 되겠죠.
구체적 사업 계획을 마련한 뒤 설명회 또는 공람 절차를 거치는 기존의 방식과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계획 수립 초기부터 주민 참여를 확대한 이유는 지역의 현안을 가장 잘 아는 건 바로 주민이기 때문입니다.
지역 개발은 단순하게 행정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어떻게 편안하게 또 삶의 질을 개선하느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의견이 오롯이 반영되는 그런 도시 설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한편 2040 금천구 도시종합관리계획에는 기반시설 계획과 중심지 체계 실현, 저층주거지 정비 등 도시발전 방향과 이를 위한 행정계획이 담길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겨울로 접어들면서 찬바람이 불어오지만 이와 함께 나눔의 온풍도 불고 있어 마음만은 따뜻해지는 시기입니다. 구로구에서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모금 행사가 열렸습니다. 떨어진 기온보다 더 차가운 경제 한파 속에서도 기부 행렬은 줄을 이었습니다. 엄정규 기자입니다.
생방송 시작과 함께 모금 행렬이 줄을 잇습니다. 온정을 담은 봉투와 함께 한마디의 말로 나눔의 기운을 전파합니다.
따뜻한 이 겨울을 지내고자 하시는 모든 분께 이 성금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마음과 큰 마음이 다 합쳐져서 더욱더 따뜻한 그런 구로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사장 한쪽에서는 선물 포장 작업이 한창입니다.
생필품들을 가득 담은 300개의 선물 상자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해질 작은 온정입니다.
사랑과 마음을 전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받고 참 그 서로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또 이웃을 돕고 서로 협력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온도탑도 이날 모습을 드러내고 올겨울 구로구에 쌓일 이웃사랑의 온도 기록을 시작했습니다. 소외계층에게 전해질 이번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모금 목표는 9억 원입니다.
겨울철에 춥고 힘들더라도 절대 혼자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나 옆에 이웃이 있습니다. 이웃들과 이야기하시고 또 아주 어려우면은 우리 동사무소 가서 사회복지사하고 상담도 하시고 해가면서 겨울철 힘든 겨울을 혼자 보내지 마시고 이웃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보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올겨울을 더 따뜻하게 할 모금운동은 내년 2월까지 계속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광화문 광장에서는 연중 각종 문화행사와 크고 작은 집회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교통 정체나 소음 피해, 쓰레기 처리 비용은 관할인 종로구청이나 지역 주민들이 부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종로구의회에서는 이에 따른 피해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서울시가 광화문 광장에 허가한 행사는 올해만 이달까지 140여 건. 인근 주민들은 거의 매일같이 열리는 집회나 행사로 교통과 소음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집회가 열릴 경우 관할 지자체인 종로구는 1,000명 이상 규모는 3명의 환경미화원과 수거 차량을, 3,000명 이상이면 7명 이상의 인원과 11톤 차량까지 투입해 쓰레기를 처리합니다. 종로구의회 구정질문에서 행정력과 재정력 투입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집회와 행사가 우리 종로 구민의 삶의 질을 얼마나 떨어뜨렸는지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모두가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 종로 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사용돼야 할 행정력과 재정이 광화문 집회 뒤처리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광장 안에서의 모든 행사에 대하여 연간 개최 횟수 제한, 행사 주최자 폐기물 자체 처리 조건 부여 등 실질적인 예방책을 포함하는 서울특별시 광화문 광장의 사용 및 관리에 관한 조례 개정을 건의하겠습니다.
서울시 조례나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에선 시민 여가 활동과 문화 활동 등의 목적에 위배되거나 교통질서 유지를 위해 광장 사용이나 집회를 제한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지만 실제 적용되는 사례는 극히 드뭅니다. 실질적 주민 피해 보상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미세먼지 발생 요인 중 지금 광화문 광장 확장은 논할 때가 아닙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무분별하게 이루어지는 각종 집회와 행사로 인한 피해에 대한 견제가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광화문 일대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선정을 추진하여 200억 원 이상의 재원을 투입하여 보행환경, 교통체계 개선 등 광장 주변 불편사항을 해소함으로써 주민들에게 간접적인 피해 보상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종로구는 청소 비용을 산출해 서울시와 논의하는 한편 광화문 광장 조례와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개정을 건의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문화재 지정 과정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는 성락원이 최근 근현대사적 의미와 가치로 새롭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현재 문화재청이 성락원의 역사적 가치에 대해 전면 재검토를 진행 중인 상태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선 3대 정원으로 알려진 성락원. 하지만 부실 고증 논란에 휩싸이며 문화재적 가치가 낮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성락원이 한국 근현대사적 가치를 담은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독립운동가이자 조선 근대기를 대표하는 서예가였던 화사 이관구 선생이 지금의 성락원에 위치했던 의친왕 별장을 독립운동의 근거지로 삼은 겁니다.
사실은 의친왕도 그 예술 쪽에 조예가 깊었거든요. 그 화사 이관구 선생이 갖고 계신 문적 중에 여러 가지 글씨나 책 중에 그 의친왕의 그 글씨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았다는 거죠. 아마 그런 어떤 그 예술적 교감, 이런 관계 속에서 두 분이 만남을 갖게 됐고,
해방 이후 활동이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화사 이관구 선생은 사학연구협회를 설립해 의친왕 별장에서 을지문덕전, 홍경래전 등 한국의 역사서를 집필했습니다. 현 성락원이라는 공간에서 일제에 의해 폄하되고 왜곡되었던 한국의 역사를 바로 잡았던 겁니다. 다만 의친왕 별장은 현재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성락원 내부에 있었던 것은 확실하지만 송석정이 위치한 곳에 있었다고 추정될 뿐 정확한 장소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 성락원이라는 곳이 역사적으로 전혀 어떤 가치가 없다고 논하기 이전에 그곳이 전근대 시기부터 어떤 가치를 지녔고 독립운동가가 의미 있는 역사 서술을 했다는 거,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이거는 분명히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문화재청은 성락원의 문화재적 가치에 대해 전면적인 재검토를 하겠다고 밝힌 상태. 성락원에 대한 기존의 가치 판단이 조선시대 정원이라는 점과 자연경관의 우수성에만 치중되었다면 이번 사례를 통해 근현대사까지 포함한 보다 폭넓은 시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
서울 동북권의 균형 발전을 촉진시킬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 현재 서울시와 민간 사업자 간 사전 협상이 진행 중인 가운데 사업의 세부 내용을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박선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간사업자 공모에서의 두 번의 유찰. 표류하던 광운대 역세권 사업이 긴 터널을 빠져나온 건 지난 2017년. 서울시와 코레일, 노원구가 양해각서에 서명하면서부터입니다. 그 후 현대산업개발이 사업자로 확정됐고 사업은 더디지만 차근차근 본궤도에 오르고 있습니다. 총 부지 15만여 제곱미터, 축구장 21개에 달하는 대규모 공사가 예정된 곳이어서 노원구뿐만 아니라 서울 동부권의 균형 발전을 가져올 것이란 전망입니다.
중심지 이상에 부합하는 업무, 상업, 주거, 복합지구를 조성하는 부분하고 차별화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방향으로 해서 역세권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의 진행 상황과 세부 내용을 공유하는 자리, 최전선에서 사업을 추진 중인 관계자는 물론 다수의 주민이 참여해 개발 사업에 대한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광운대역을 지나는 GTX 신호선과 연계한다면 사업성은 더 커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또 주변 대학교를 한데 모을 수 있는 창업 거점으로 만들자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창업을 위한 창조적 공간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소규모 MICE와 공유 오피스, 그리고 공유주택 기숙사와 open university, 즉 주변 대학을 모을 수 있는.
사업은 현재 코레일과 현대산업개발이 공동 사업자가 돼 서울시와 사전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 협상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이란 전망입니다.
오늘은 구체적으로 여기에 어떤 성격들을 부여해서 우리 지역을 만들어가고 그것이 주변 민간 개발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할 것인가.
내년 초 지구단위 계획 선정을 위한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가 열릴 예정이며 통과될 경우 2021년 상반기 중 착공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아입니다.
얼마 전 출범한 송파문화재단이 송파시설관리공단의 도서관 시설을 이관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공단 시설인 여성문화회관도 함께 품을 계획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태윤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민 삶 속의 문화를 활성화하겠다며 출범한 송파문화재단. 앞으로 지역문화 활성화 사업은 물론 송파시설관리공단의 도서관 3곳을 이관하는 등 모두 11개 도서관에서 다양한 문화사업을 펼칠 계획입니다.
도서관도 밑으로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그 도서관을 통해서 생활문화를 어떻게 깔 수 있을지에 대한 구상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단의 여성문화회관도 재단 소속으로 이관될 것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공단 노조를 중심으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문화복지 개념으로 재단이 도서관 업무를 맡는 데는 공감하지만 직업교육과 어학을 진행하는 등 교육시설에 가까운 여성문화회관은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 재단 소속으로 변경되며 겪을 수 있는 고용 불안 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최근 열린 송파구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이 같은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첫째, 이제 복지에 대한 문제, 기존의 어떤 그 혜택된 복지가 이관됐을 때 그 복지가 계속 지속적으로 가능한지, 또 고용의 어떤 그 지속성이라든가 사업의 연속성에 대한 어떤 그 불안감 이런 것들이 지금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송파구는 여성문화회관 업무 이관을 조건으로 서울시의 재단 설립 승인을 받았다며 이관이 불가피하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근무 조건 등은 현재 노사 간 합의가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초반부에는 여성문화회관에 있는 프로그램만 이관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안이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자기들이 조건부로 우리한테 허가를 해줬습니다. 여성문화회관 자체를 전체적으로 이관을 해서.
또 현재 공단 직원과 복지 수준을 맞추기 위해 내년 예산에 1억 5천만 원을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행정사무감사에서 윤정식 의원은 여성문화회관 이관 업무 사실이 구의회 상임위와 공유되지 않았다며 구청의 의회 존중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강동구의회에서 268회 정례회 2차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본회의에서 진행된 구정질문에서는 구의회 청사 이전 문제와 암사동 일대 개발 규제 완화에 대한 의원들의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박희자 의원은 현재 강동경찰서가 소유하고 있는 강동구의회 청사 건물의 반환을 앞두고 구의회 청사 이전 문제와 관련해 구청 차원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박민수 의원은 암사역 일대가 수년 동안 조망경관 특화지구로 지정돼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암사동 일대 지구단위 계획의 전면 수정을 촉구했습니다. 강동구의회 268회 정례회는 오는 10일까지 진행됩니다. 어제 새벽 3시 10분경 마포구 홍대입구역 근처 카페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카페 3층 화장실에서 시작된 불은 매장 안에 있던 에어컨과 집기 등을 태우고 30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불이 나면서 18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화장실에서 누군가 불을 완전히 끄지 않은 담배꽁초를 쓰레기통에 버린 것으로 보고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옷깃을 더 여미게 했던 12월의 첫 출근길이었습니다. 내일은 더 춥겠고 오전 한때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빙판길도 우려되니까요. 건강관리, 안전관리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